아이들이 열두 시 반, 두 시에 수업이 끝나요. 두 시, 두 시 반. 그럼 저는 직접 애프터스쿨 하는 도장에 가서 한 일주일 동안 따라다녔어요. 아이들 픽업하러. 근데 한국처럼 어려운 차량은 아니에요. 한 번 가서 학교에서 도장으로 데리고 오면 그게 끝이에요. 뭐 집으로 데려서 그런 게 아니라 학교에 있으면 아이들이 와서 타고 내려서 애프터스쿨 프로그램을 하고 수업을 하고. 이걸 왜 많이 하냐면 도장, 미국에서 도장 수련비가 평균적으로 한 이백 달러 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이백 달러예요. 근데 애프터스쿨 아이들은 거의 네 배예요. 네 배. 한 명이 네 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할 수가 없어요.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 지역마다 틀린 점들도 많이 있고, 저희 미국에 지금 도장이 두 개가 있는데 저희는 하지 않고 있어요. 하면 더 잘 될 것 같아요. 돈도 더 많이 벌 것 같아요. 근데 도장으로도 지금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고, 한번 시작하면 끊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좀 더 젊고 제가 삼십 대고 더 많이 뛸 수 있는 열정이 있고 그런 헝그리가 있다면 당연히 하겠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하고 싶진 않습니다. 가정이 있고 이제 이 나이가 되면 가정이 있고 돌봐야 할 나만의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젊을 때는 정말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가정이 생기고 정말 여유가 필요할 때 여유를 부릴 수가 있어요. 젊을 때 너무 많은 여유를 생각하시고 이것저것 가리시고 안 하시면 나중에 힘들어져요. 정말 가족이 생기고 가정이 생기고 나이가 됐을 때 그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뭘 하든 좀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프라이빗 레슨, 예를 들어 국기원 수업, 이 친구가 국기원을 가야 되는데 힘들어요. 못 갈 것 같아요. 심사를. 그럼 문의를 합니다. 저희한테. 저희 아이 좀 봐주세요. 그럼 한 시간에 금액이 측정이 돼요. 보통 한 시간에 한 백 달러 정도 받아요. 일 대일 레슨이. 그런 문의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태권도장 black belt testing 할 때 부가적인 수업 수입이 많아요. 그걸 제가 직접 할 때도 있지만 도장에 있는 인스트럭터들한테 많이 줘요. 그럼 이 친구들이 부가적인 보너스 수입 창출도 돼요. 한국 사부님이 계시면 한국 사부님한테 보너스적인 추-, 추가 수입도 되고요. 한국이랑 이런 부분은 많이 달라요. 저도 바꾸려고 많이 노력해봤는데 이런 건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 태권도 사부님과 관장님이 갖춰갈 능력들, 올바른 교육을 하기 위해서 또 능력을 많이 갖추셔야 돼요. 제가 스무 살 때, 여러분들 나이 때, 아, 정말 생각도 안 납니다. 도대체 뭘 했나, <laughs> 뭘 하고 살았나. 운동만 좋아하고 발차기만 좋아하고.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지금은 얼마든지 여러분이 찾고 구하고 묻고 답을 구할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현명하게 생각하시면 운동은 당연히 열심히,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운동은 당연히 즐거워야 되는 것이고, 그 외적인 것도 조금씩 관심을 돌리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신뢰감 있는 지도자가 저는 좋은 지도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태권도에 관한 전문 지식과 직업의식이 있어야 되고요. 이런 전문 지식과 직업의식이 투철할 때 내가 서비스를 할 때도 거기에 대해서 자존심이 상하지 않습니다. 내가 더 위에서 부모님을, 내가 부모님과 동등한 관계나 내가 위에서 서비스를 해줄 때는 기분이 좋아요. 우리 아기한테 과자 사주듯이. 근데 내가 밑에 있는데 아, 부모님이 저긴데 내가 이걸 해줘야 되나? 그런 관계가 되면 서비스가 짜증나고 스트레스 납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는 여러분들이 첫 번째가 전문 지식과 직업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그런 관계가 만들어져요. 본인이 소속한 도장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부모님과 우리 도장에 대해서 프로그램을 설명하고 우리 도장 교육관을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태권도 교육의 달인이 됩니다. 수업의 달인. 우리 아이들 너무 재밌어요. 저는 미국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공개 수업을 팔 년 동안 했지만 한국에서 수업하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우리 아이들 부모님이 보고 있지 않지만 저는 그 몸에 배어서 항상 부모님 있는 것처럼 수업을 해요. 하루 한 시간 또 허투루 수업을 하지 않아요. 사부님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에요. 매일매일 시간 열심히 수업을 하라 그러니 힘들겠죠, 그렇죠? 저녁 되면 중고등부 아이들 오면 조금 늘어지기 마련이고 약간 풀려요. 이제 그런 건 저는 용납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받는 교육비는 좋은 교육으로 돌려줘야 된다는 게 제 태권도장의 딱 기본적인 철학이기 때문에 교육을 무조건 잘해줘야 됩니다. 수련생과 학부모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들어야 되고 문제 해결의 기술도 있어야 되고요. 소통의 능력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총, 정중한 거절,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주 많습니다. 말도 되지 않는 이런 문의들이 많이 있어요. 그걸 잘 정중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되고, 도장에 맞는 서비스를 이해하면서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지도하는 접근법, 기억도 잘해야 돼요. 바빠요. 수업하다가 운행하다가 뭐 전화 받다가 카톡 보다가 바쁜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기억도 잘해서 실수를 하지 않아야 되고, 상황에 대한 판단력과 창의성, 당연히 진실성, 이 모든, 이 모든 서비스 행동들에 대해서는 진실성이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사람과 사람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거짓으로 하는 서비스는 감동을 줄 수가 없어요. 정말 진심을 담아서 수업이든 서비스든 해야 됩니다. 자, 자신을 상품화하라. 도장에서 최고의 상품은 바로 누굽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도장에서 최고의 상품이에요. 저희가 음식점을 가면 맛있는 음식이 최고의 상품이고, 그렇죠. 다 비즈니스마트지만 도장은 뭐 좋은 수련 뭐 공간도 아니고 아니에요. 제가 오래 겪어보니까 지도자입니다. 지도자.
최고의 지도자가 최고의 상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개개인이 브랜드화시키고 나 자신을 상품화하는 지금 노력을 지금부터 하시는 거예요. 실력적으로, 그렇죠? 실력적으로 운동 즐겁게 정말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지식도 많이 쌓으시고 소통법도 배우시고 그런 것들. 한 번 더 나옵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서비스는 고객의 만족도와 질을 향상시키고 태권도 교육 가치를 빛나게 합니다. 예. 자, 태권도장 관장은 어떠한 서비스 정신으로 도장 경영을 해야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조금 강의 들으시고 서비스에 대한, 도장 서비스에 대한 이런 생각이 조금 잡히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라면 어떻게 하겠다. 정답은 없습니다. 이게 정답을 찾으려 하시지 마시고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같이 즐기셔야 돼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사람마다 창의력이 달라요. 그래서 저도 오래 도장을 했지만 요즘 가끔씩 젊은 사부님들 얘기를 많이 들어요. 창의적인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저도 하나 배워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떤 서비스가 있으면 도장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그 수련생이나 학부모들에 대한 봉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면 서비스 정신으로 하면 좀 성공.
그렇죠. 네, 수련생과 부모님을 가족처럼 생각하고, 그렇죠.
그.
저는 도장 식구들을 가족이라고 부르거든요. 가족이라고. 도장 애들도 아들, 딸이라고 불러요. 도장에 있을 때만큼은, 마감이 아니지만 도장에 있을 때만큼은 아들, 딸이라고 부를 만큼 정말 좋아요. 좋아하고 봉사할 때는, 그렇죠. 봉사 정신도 있어야 됩니다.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제 생각이 아닌 여러분의 생각. 어떤 서비스 정신을 하면 좋을까요? 어떤 서비스 정신? 힘들죠, 그렇죠? <laughs> 힘들어, 힘들어. 자, 봅시다. 어디 한번. 서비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진심으로 마음의 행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서 그게 행동으로 전해졌을 때, 제가 커피를 사온 것도 제 마음에서 우러나서 여러분들 일 학년들 지금 한창 공부하고 운동하고 대학생활을 즐겁게 해야 될 이 시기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알바도 못하고 뭐 사범을 하려도 못하고 학교도 안 가고 온라인 수업 재미도 없고 친구들도 못 만나고 운동도 못하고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그, 그런 마음을 조금 제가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학교 오면 또 커피도 좀 마시면서 여유 있게 하시라고 제가 사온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마음에서 우러나서 행동으로 나왔을 때 조금 좋을 것 같고요.
도장의 입장이 아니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 입장이 아니라 고객의 입장에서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 마음을 캐치해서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잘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되게 중요합니다. 좀 자기가 자기의 생각만 계속 얘기하고 상대방의 말을 듣지만 다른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기 말만 하는 거죠. 한마디로. 도장 상담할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상담 왔을 때 이 아이가 뭐가 필요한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빨리. 빨리 파악을 하면 상담이 짧아져요. 부모님이 친구가 있어요. 너무 소극적이에요. 친구를 못 사귀어. 그쵸? 그래서 도장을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모님을 앉혀두고 우리 도장에 우수한 시범단을 소개하고 <laughs> 우리 도장의 회문화 체험단을 소개하고 우리 도장에 <laughs> 오픈세 겨루기를 설명하고 있으면 그쵸? 얼마나 답답할까요? 듣고는 있지만 아, 답답해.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어, 이 관장님은 아주 지식도 많으시고 좋은 도장이지만 아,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예, 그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가 도장에서 할 수 있는 사회성 교육에 대해서만 설명해주면 바로 그냥 사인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 사람이 뭘 원하냐 그것만 알아서 충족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비단 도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부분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좀 경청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많이 네, 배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교육적인 부분이 그렇죠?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너무 서비스만 얘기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요즘 도장 현실입니다. 오면 서비스만 얘기해요. 뭐 가르치는지가 중요하지 않고 도복 무료로 주나요? 어, 뭐 선물 주나요? <laughs> 선물 주면 사인하고 선물 안 주면 사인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은 오래 못 갑니다. 도장 와도. 도장 와서도 계속 원할 거예요. 앞으로도. 심사비 내야 되나요? 저희 동네 도장이 지금 열한, 태권도가 지금 열 개 있거든요. 열 개, 열한 개, 열한 개. 네, 승급 심사비 받는 데가 없어요. 한 군데도. 저희만 받고 있고 수련비도 저희만 만 원이 더 비싸요. 근데 이 만 원이 엄청 커요. 태권도장에서 만 원이나 더 비싸? 어, 근데 심사비도 받아? <laughs> 뭐야. 예. 근데도 수련생이 제일 많습니다. 저희 도장이. 부모님들이 만족도도 높고 많이 베풀어 주세요. 저는 서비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부모님들한테. 또 반대로 고마운 마음으로. 베풀고 받는 게 서비스지 계속 베풀기만 하는 건 이건 서비스가 잘못된 서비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질이 낮은 서비스 또는 니즈와 다른 방향의 서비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역효과가 발생합니다. 네, 서비스를 하려면 정말 기분 좋게 제대로 해줘야지 좋은 효과가 나지. 질이 낮은 서비스는 역효과입니다. 제가 커피를, 믹스커피를 사다 놓고 텀블러를 갖다 놨으면 기분이 좋았을까요? <laughs> 아니죠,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비유하자면 네, 그렇습니다.
서비스와 무료와 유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기준을 정해두고 운영하는 것이 좋아요. 무조건 서비스를 유료로 해라, 뭐 그런 의도는 아니고요. 본인마다 색깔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 정하시면 좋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갈 세대에서 이 서비스의 개념은 무료라는 인식이 어, 없어져야 되고 지금 없어지고 있어요. 뭐 저도 포함해서 많은 관장님들이 뭐 노력도 하시고 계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비스로 인해서 도장 비즈니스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서비스만 해주고 기분 좋고 거기서 끝이 나면 안 되고 그 서비스가 도장의 좋은 영향으로 비즈니스 성장으로 예를 들면 뭐 친구를 소개한다든지, 그렇죠? 부모님들이 만족도가 커서 밖에 나와서 그 도장 어때? 좋아? 했을 때 부모님에서 좋은 말이 많이 나올 수 있는 네, 그런 서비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비스를 통해서 나를 알리자. 그렇죠. 최고의 상품은 지도자. 감동을 줘야 됩니다. 나 자신을 잘 가꾸고 밝은 모습으로 대하는 것은 서비스에 대한 기본 예의입니다. 이게 당연한 말인데 잘 안 돼요. 이게 사부님들 보면 많이 슬리퍼도 많이 질질 끌고 다니시고 도복도 잘 세탁 안 해가지고 조금 그러신 사부님들도 계시고 가끔씩 보면, 그리고 잠을 푹 주무시고 <laughs> 허겁지겁 오셨는지 이렇게 조금 후덥지근한 모습으로 다니시는 사부님도 계시고 일선에서 많이 있어요. 그렇게. 그리고 도복을 입지 않고 트레이닝복으로 수업하시는 지도자도 많이 계시고요. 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태권도에 대한 이 자부심이 되게 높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부심이 높기 때문에 어, 도장에서 서비스 나 싫어, 못해. 나 태권도 가르치고 싶은데 뭐야 이게. 그래서 도장을 많이 안 하시는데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그걸 역발상으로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정말 나는 좋은 지도자가 되는 그런 요건들을 갖추고 있나? 나의 걸음걸이부터 나의 몸짓 하나, 손가락질 하나, 이 모든 게 지도자의 자질이거든요. 나의 외모, 잘생기고 못생긴 거가 아니라 나를 잘 가꿀 수 있는 사람. 내가 지도자로서 부모님이 봤을 때 어, 우리 사부님이야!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내가 행동가짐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부터 다시 생각하셔서 이 지도자의 서비스가 절대 질이 낮거나 예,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많이 있어요, 사실. 하지만 여러분이 그걸 바꾸시면 됩니다. 그걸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지식이 필요해요. 기본 예의입니다. 기본 예의. 이게 갖추어져 있어야지 발차기를 잘 가르쳤을 때 인정받는 것이지, 이게 갖춰져 있지 않는데 애들을 잘 가르쳐도 예, 지도자로서 인정받기가 힘듭니다.
가장 무서운 고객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고객입니다. 우리 수련생들 수업 재미있게 하고 딱 손님 집에 갔는데 갑자기 다음날부터 안 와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았죠. 처음에 제가 도장했을 때. 점점점 해가 거듭할수록 없어요. 이런 친구들이 없어요. 최소한 소통이 돼요. 미리 연락도 주고 와서 인사시키고 뭐 이런 이런 이유가 있어서 도장을 못 다니게 됐습니다. 관장님 죄송합니다. 죄송한 일은 아닙니다. 안 다니는 게 죄송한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은 죄송하다고 말씀 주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어떻게 정말 아이한테 열정을 쏟아서 교육을 해주고 서비스를 통해서 만족을 시켜준지 알기 때문에 도장 그만둘 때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만 많이 저희가 듣고 있거든요. 예, 여러분들도 그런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말 안 해요, 절대. 아, 웃어요, 우리 부모님들. 잘 웃고 뒤에 가서 안 와요, 그냥. 안 오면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진심에서 우러나는 서비스는 네, 고객 서비스 만족도가 향상시키고 태권도 교육의 가치를 빛나게 합니다. 이 말이 저는 준비하면서 가장 여러분들이 꼭 명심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태권도 교육만 잘한다고 태권도장이 잘 되는 도장이 없다 그랬죠. 그렇죠? 흔치 않아요. 정말 교육을 얼마나 잘할까요? 저는 그런 측면에 가서 교육할 때도 많이 배워요. 하지만 여러분이 도장 비즈니스를 하고 싶으시면 교육은 당연히 잘해야 되는 것이고 서비스를 잘해야 됩니다. 도장을 비즈니스로 다가서셔야지 그냥 태권도장으로 다가서시면 서비스는 여러분 아마 평생 못하실 거예요. 하실 때마다 자존심 상하고 하실 때마다 기분 나쁘고 에이 도장 못 해먹겠네. 태권도장만큼 편한 직업이 없어요. 태권도장만큼 보람되고 태권도장만큼 정말 저는 좋은 직업이 있을까? 아, 없는 것 같아요. 다시 가도 태권도장을 하지 않을까. 아마 조금 더 빨리 하지 않을까. <laughs> 네, 그만큼 정말 메리트가 있습니다. 최고의 엠에스지입니다. 태권도장은. 아이고, 그냥 제가 준비해봤는데 대한민국 근로자 평균 소득이 대한민국 삼천육백삼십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고액 노무자를 빼고 나면 중위소득이 이천팔백오십사만 원이에요. 실수령액이 이천사백, 이천사백만 원 연에. 매달 이백이십만 원을 받아가면 내 통장에 들어오면 그게 중위권 이상이라 괜찮다고 그럽니다. 어? 이백이십만 원이면 어, 괜찮구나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열 명 중 세 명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요 정도. 백만 원 미만, 이백. 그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 금액적인 부분은 상당히 민감하지만 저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쉽게 말은 못 꺼내지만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최저임금이 지금 팔천오백구십 했을 때 요 정도가 나와요. 월 환산 금액이.
태권도 사범 연봉 이렇습니다. 저희 도장입니다. 저희 도장. 네, 예전에는 뭐 백이십부터 시작도 있었어요. 시대가 많이 변했죠, 그렇죠? 네, 백육십부터 시작을 해서 백팔십 정도에서 이제 받고 있고 플러스 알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했던 특강, 저희 사부님은 아크로바틱을 되게 잘하세요. 국기원 칠 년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때 아크로바틱 특강을 맡아서 했어요. 가르치고 끝나면 영상까지 제작하고요. 그래서 아크로바틱 특강에 대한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거예요. 보너스로 수업을 해주고.